한 줄 명상, 여기에 사는 즐거움 중에서. 지구를 제 집처럼 돌아다니며 목숨을 걸고 배우는 것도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삶의 방식의 하나다. 하지만 그런 삶을 대다수인 우리가 더욱이 일생 계속할 수는 없다. 인생의 어느 시기에 배움과 동경의 여행은 끝나고 여기에 사는 게 시작된다. 때때로 떠나는 여행도 포함하여 여기에 산다고 하는 것은 대다수인 우리에게 두 번 다시 할 수 없는 인생 여행의 참다운 시작이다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지구를 제 집처럼 돌아다니며 목숨을 걸고 배우는 것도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삶의 방식의 하나다. 하지만 그런 삶을 대다수인 우리가 더욱이 일생 계속할 수는 없다. 인생의 어느 시기에 배움과 동경의 여행은 끝나고 여기에 사는 게 시작된다. 때때로 떠나는 여행도 포함하여 여기에 산다고 하는 것은 대다수인 우리에게 두 번 다시 할 수 없는 인생 여행의 참다운 시작이다.